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서 주님은 예루살렘의 승리의 입성을 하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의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입성을 기쁘게 환영하고 중심으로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요, 세상에 속한 왕들을 기쁘게 환영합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사실은요, 평강의 왕 되신 주님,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을 기쁘게 환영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통해서 내 삶이 잘 되고 복받고 형통코 되는 것에는 관심이 많으면서도 정말 많아요. 정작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왕으로 환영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성령님, 오늘 이 시간 우리 메마른 심령 위에 불의 혀 같은 열정을 부어주옵소서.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심으로 인해서, 성령의 기쁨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기쁘게 환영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의 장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영적 진리가 무엇일까요? 영적 진리, 먼저 왕 되신 주 예수님이 행차하실 때 나타난 일을 무엇인지 살펴봐야 합니다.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그곳에 나타난 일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부흥이 나타났습니다. 부흥이 나타났어요. 예수님을 찾으시는 장소, 예수님이 만나는 사람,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 속에 항상 부흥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는 곳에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마다 마음이 새롭게 되고 육신의 질병에 떠나가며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 있던 나사로에게 나사로야 나오라 명령하실 때 그 말씀에 따라서 나사로는 나왔고 그에게서 죽음의 수위가 벗겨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주님이 임하시면 생명의 역사, 놀란 부흥이 나타납니다. 주님은요, 오늘 교회, 교회를 향해서 외치십니다. 세상의 삶으로 지친 자여, 영적으로 창든 자여, 낙심과 절망의 무덤에서 나오라!
질병과 상처, 염려와 불신의 무덤에서 나오라. 오늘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여러분 회복됩니다. 치유됩니다. 부흥의 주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영적 능력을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셔서 그 능력에 힘입어서 영적인 삶을 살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세워주셔서, 와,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세워주시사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 사람에게 부흥이 흘러가고 복이 흘러가고 평강이 흘러가게 하십니다. 아멘. 오 주님, 이 시간 권능의 왕으로 임하셔서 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온전한 순종이 나타납니다. 주님께서는 제자 중 두 사람에게 나귀를 데려올 것을 명하시며 가라 하셨습니다. 명하시면서 가라. 그리고 제자들은요, 그 명령에 따라서 전혀 전혀 주저하지 않고 즉시 갔어요. 즉시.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왕 되신 주님께서 가라, 해라, 서라, 앉으라, 가라 명령하시는데도 그대로 순종하고 있지 못합니다. 오직 주 예수만 따르며 살아야 하는데도 어떤 사람들은 나는 바울을 쫓는다, 나는 아볼로를 쫓는다 외치고 있습니다. 나는 이 사람을 믿는다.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지 마세요. 하나님 따라가세요. 나는 물질과 명예를 따라간다. 나는 사람을 쫓아간다. 나는 지식을 쫓는다. 나는 세상을 즐거움을 따라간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 되신 주님을 행차 앞에서, 주님의 명령 앞에서 우리는 모든 불순종을 내려놓읍시다. 한 사람의 인생은 내가 무엇을 쫓느냐가 아니라 내가 주권자 되신 주 예수를 쫓아가느냐에 따라서 복과 저주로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임마누엘에 오신 주님께 기쁘고 신속하게 정확하게 순종합시다.
주님의 말씀에 아멘 대답하고 주저 없이 순종의 행동을 보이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할렐루야. 아멘. 세 번째로 즐거운 헌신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나귀 주인은요, 자기의 나귀를 기쁘게 주님께 내어드렸어요. 아니, 갑자기 와서 나귀 새끼를 주님이 가져오라겠다고 하니까, 아, 이 주인은 주저함 없이 그냥 그대로 기쁘게 주님께 드렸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나귀 위에 자신의 옷을 벗어서 깔아놓고 수많은 사람들도 주님의 길 앞에 자기 옷을 벗어서 다 깔았습니다. 자기 옷을 벗어 길에 깔아둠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최고의 존경과 사랑을 표현했던 것입니다. 주님의 행차 앞에서 빈손으로 서 있던 사람은요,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릴 때, 내가 가진 것으로 헌신할 때 마치 세금을 내는 것 같은 마음으로 드릴 때도 있어요. 아, 오늘은 감사해야지. 세금 내는 것 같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중심을. 아멘. 오늘 여러분의 중심을 보신다고요. 중심을. 그렇다면 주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예물이나 헌신의 모습이 아니라 그 마음 중심을 보신다는 것 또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게 속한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알고 내 생명도 주님의 것이에요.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주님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연약한 죄인이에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것. 여러분께 속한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을 알고 인정하고 기꺼이 여러분 전부를 드릴 때 그것은 주님의 영광이 됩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마음 억지로 드리는 헌신은 오히려 하나님께 모욕이 됩니다. 오늘 말씀 속의 나귀 주인처럼 주님의 제자들처럼 주님 앞에 기쁘게 헌신하시기를 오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모든 헌신이 주님 앞에서 진정 합당한 가치로 인정받을지어다. 나가서 주님이 행차하실 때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위해서 나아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의 수많은 사람들의 손에는 종려나무 가지가 들려 있었습니다. 종려나무 가지가. 그들은 그 나뭇가지를 막 흔들리면서 영광으로 임하시는 왕을 맞이하러 나갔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억지로 나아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도록 성령으로 감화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나타난 일입니다. 그리고 이 행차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을 받아들일지어다. 말씀을 받을지어다. 이 말씀에 생명이 일어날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처럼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의 복음이 선포되어 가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연약한 종의 입술로 들려지는 성경 이야기로 들릴지 모르지만 주님께서는 오늘도 이 말씀의 길을 따라 우리에게 권능으로 행차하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계십니다. 말씀의 씨앗을 막 뿌리고 계세요. 이 씨앗은 돌짝밭에 가시떨기 길가에 떨어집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아멘, 내가 믿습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옥토에 뿌려질 때 주님께서는 그 심령 위에 성령 충만의 생수를 부어주셔서 말씀의 씨앗이 자라나게 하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열매 맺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주님이 주신 기쁨과 축복의 열매로 인해서 믿음의 종려나무를 들고 주 예수를 찬양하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의 이 말씀의 씨앗을 아멘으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씨앗이 자라고 자라서 열매를 맺어서 우리도 예루살렘 사람들처럼 왕 되신 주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환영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행차하실 때 모든 원수들은요, 침묵을 지켰습니다. 침묵. 예수님께서 행차하시는 길은요, 이전 헤롯과 빌라도가 병거를 타고 당당하게 나았던, 나아갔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로마 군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제사장, 바리새인들 중 그 누구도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행차하시는 날에 예수님의 모든 원수들이 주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 주님께서 오늘 주님께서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실 때 우리의 모든 원수는 침묵을 지킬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악한 사단도 침묵을 지키고 시험과 고난, 질병의 사자가 그 입을 닫, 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오직 예수의 권능과 영광만 나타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소개하시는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나 여호와는 치유하는 하나님이다. 나 여호와는 준비하는 하나님이다. 나 여호와는 거룩한 하나님이다. 같이 자기를 계시합니다. 계시해요. 그런 구절 중에 저의 마음에 깊이 와닿는 것은 바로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이니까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 질투, 질투라, 질투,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구절을 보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질투를 하시는가? 그렇게 속이 좁으신 분인가? 생각하기 쉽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 그 질투해? 하나님 그렇게 속이 좁아? 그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질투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질투의 감정이 아닙니다. 히브리어로 질투를 키나라고 하는데 이것은 나의 소유와 재산을 향해 저주하며 악한 눈으로 쳐다보는 것을 대해서 자기 소유를 지키고자 하는 욕구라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질투의 감정을 느끼신다는 것은 우리를 파멸시켜서 죄와 사망으로 끌고 가고자 오늘 또 악한 눈으로 쳐다보는 사단을 향해서 자녀된 우리를 지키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악한 사단은 오늘도 우리를 그런 악한 눈으로 쳐다보고 있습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오실 때 오늘 악한 사단을 향해서 질투하시사, 아멘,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원수의 역사를 잠잠케 하시고 구원해 주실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확실히 믿을지어다. 오늘 질투하시는 하나님, 내 삶에 찾아오시는 왕 되신 예수로 말미암아 사단의 역사가 침묵할지어다. 다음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왕으로 행차하실 때 우리도 예루살렘 사람들처럼 기쁘게 주를 맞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손을 흔들면서 찬송하리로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수많은 무리들이 호산나 호산나라고 막 찬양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멀리 계실 때 우리의 영적 감각과 관심이 무뎌지기 쉽습니다. 마치 신랑이 떠났을 때 신부의 집에 있는 사람들이 가지는 심정과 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에게 능력으로 임하실 때 우리는 기쁨으로 뛰게 됩니다. 아멘. 얼었던 시냇물이 따스한 햇볕을 받아서 녹아내리듯이 우리 마음에 녹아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백성에게 오실 때 모든 슬픔이 사라집니다. 모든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가 넘쳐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힘을 다해서 주 예수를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라고 찬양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님이 영광의 왕으로 행차하실 때 놀라운 능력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 능력 역사란 과연 무엇일까요? 능력 역사. 첫째, 영적 개혁의 역사 일어납니다. 영적 개혁의 역사 일어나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후에 주님이 향하신 곳은 바로 성전이었어요. 주님은 성전에 들어가신 후에 손에 채찍을 드시고 성전에서 돈을 바꾸는 자의 상을 탁 엎으시고 장사할 목적으로 비둘기 파는 자들도 다 내어쫓았어요. 이 모습은요, 교회 안에 예수가 임하실 때 그 어떤 부정한 것도 어둠의 세력도 함께 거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임하심은 개혁의 사건입니다. 주님께서는요, 오늘 이 시간 영광의 왕으로서 우리 마음의 성전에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불법 점거하고 있는 사단을 쫓아내시고 불신의 상을 엎어버리시고 거짓과 질병, 시험의 까마귀를 쫓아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 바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거예요. 한 인간의 영적으로 존엄성을 유지하고 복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다 복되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광을 계속 드러내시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본성과 의지와 성향과 능력은요, 모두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충만의 복을 받아들이고 유지하고 흘러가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아멘하고 받을지어다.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하나님의 하늘에서 누리시는 삶이 우리 성도들 안에서 땅에서도 그대로 재현됩니다. 하지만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죄는 하나님의 계시할 자리에 내가 주인 되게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죄의 근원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을 몰아내고 왕 노릇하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빚어지는 죄와 슬픔은 모두 우리가 창조된 본래 목적을 상실하게 때문이에요. 여러분, 더 이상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맙시다. 오직 거룩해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여러분의 마음을 오늘 내어드립시다. 그럴 때 왕 되신 예수께서 우리 안에 십자가를 세워주시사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주님은요, 병자들을 치유하셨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치유의 손을 얹으시사 모든 질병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영적 맹인이 은혜의 빛을 보고 병자가 나음을 얻고 절름발이가 걷게 되었습니다. 모든 죄와 사망이 정복되었으며 더러운 마음이 깨끗한 마음으로 인간의 그 본성에서 하나님의 평강으로 충만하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케이트 디카밀로의 소설 에드워드 톨레인의 신기한 여행이라는 책에 보면 다 보셨죠? 토끼 인형 에드워드가 나쁜 사람의 손에 의해서 완전히 망가진 장면이 나옵니다. 무려 스물한 개의 조각으로 산산조각 냈어요. 한 어린아이가 그 부서진 인형을 들고 인형 수선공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인형을 수리해 주기를 간구했습니다. 인형 수선공은 그 인형을 받았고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인형에게 속삭였습니다. 내 친구여, 나는 이전에 네가 망가졌던 영광을 다시 돌려줄 거야. 너에게 토끼털로 된 귀와 꼬리도 다시 만들어줄게. 수염도 다시 만들고 눈을 밝고 푸르게 다시 칠할 거야. 그리고 최고로 멋진 옷도 만들어서 줄 거야. 내 멋진 친구야, 넌 이제 나의 시간에 들어오고, 들어올 거란다. 여러분, 아마 이 자리에도 세상의 삶으로 상처받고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받아 마음이 스물한 개로 찢어진 분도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의 수선공이 되시는 예수님이 오실 때, 아멘도 안 해. 예수님이 오실 때 주님은 우리를 쓰다듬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내 딸아, 나는 이전에 내가 망가졌던 그 영광을 다시 회복시켜 주리라. 다시 회복시켜 주리라. 나의 보혈로, 나의 창조의 손으로 너의 병든 육체를 고쳐주리라.
아멘. 성령의 생수로 너를 씻겨주며 너의 눈에 불신의 비누를 벗겨주리라. 나의 구원의 옷을 입혀주리라. 사랑하는 자여, 넌 이제 나의 축복의 시간 안에 있느니라. 다시 한번, 사랑하는 자여, 사랑하는 내 아들 내 딸아, 넌 이제 나의 축복의 시간에 있느니라. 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도 이 치유의 역사를 나타나 주옵소서.